우락부락한 근육질 몸매에 아름다운 미성을 가진 가수. 요즘엔 오히려 예능인으로 더 대중에게 본인을 알리고 있는 가수 케이씨엠과 나쁜 녀석들에서 소름 돋는 연기로 유명해진 배우 조동혁이 요플레 토핑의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고 합니다. 비주얼이 매우 강해 보이는 두 남자가 요플레를 들고 있으니 귀엽. 빙그레는 왜 이 두 남자를 광고 모델로 발탁했을까요? 세로로 보는 새로운 뉴스, 세로 뉴스의 곽도원 기자입니다. 이번 요플레 토핑 광고의 컨셉은 프리미엄 원물 토핑에 집중하느라 제품 패키지에는 크게 신경을 못 썼다, 껍데기가 별로야 라는 컨셉인데요. 다소 아쉬움이 남는 패션 센스로 큰 화제를 모았던 케이씨엠과 조동혁을 모델로 기용하는 것입니다. 프리미엄 원물을 사용해 토핑의 풍부한 맛과 식감에 집중했지만 껍데기는 일반적인 패키지에 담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안타까움을 담은 메시지를 재치있게 풀어낸 것이죠. 이번 광고에서 두 사람은 과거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었던 패션 테러리스트 아이템을 그대로 착용한 채 요플레 토핑에 들어가는 크래프트 토핑을 직접 망치로 부시는 토핑 가이로 변신했습니다. 광고 영상을 본 소비자들은 댓글로 썸네임 실화냐? 도대체 이러시는 이유가 뭐죠? 토핑이 맛있긴 맛있지 등 재밌는 반응들을 보였는데요. 요즘 유튜브와 티비 예능 및 여러 작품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두 모델의 입담과 익살스러운 연기에 현장의 분위기는 매우 훈훈했다는 후문입니다. 지금까지 저는 이포커스 곽도원 기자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